박지원 전 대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셨어요.
네.
재밌다는 표현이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안철수 전 대표가 남경필 경기지사를 만난 자리에서 두 번을 만났다고 해요. 청산의 대상, 그러니까 주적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더니 주적은 문모 민주당, 그리고 홍모 한국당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우선 어느 분이 먼저 얘기를 하실까요?
일단
언니 먼저 하시라고. <laughs>
저는 박지원 의원님께는 굉장히 죄송한 말씀인데요.
네.
우리 박 의원님이 그렇게 나와서 그렇다더라라고 전한 말씀 중에 사실이 아닌 것들이 그동안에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직접 들은 얘기 아니고는 최소한 박지원 의원님이 전달해 준 얘기 저는 믿기 좀 어렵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남경필 지사나 또 안철수 전 대표한테 직접 물어봐서 듣는 게 정확하지 저는 믿기가 좀 어려워요.
사실이 아닐 거다. 네. 예. 네. 예.
<laughs>
직접 이 박지원 대표의 주장에 대해서 안철수 대표나 남경필 지사가 직접 얘기를 해야 된다.
직접 뭐 얘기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으나 직접 들어봐야 그 사실을 알 수 있다.
예. 아, 알겠.
전언만 갖고는 믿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최민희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아주 디스 엄청나게 하셨어요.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은 박지원 대표가 얘기한 그 워딩, 주적이 문모와 민주당이다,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는 아니다라는 남경필 지사의 발언이 사실이고 아니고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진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말이 또 조금 곡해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흐름으로 볼 때 박지원 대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이제 결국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바미당하고 바른미래당하고 자유한국당이 후보 단일화를 하지 않겠냐.
네.
그래서 그 후보 단일화의 과정에서 민주당하고 맞서지 않겠냐. 이 말은 뭘 내포하냐면 그럼 민평당은 어떻게 할 거냐.
그렇죠.
예, 우리는 민주당하고 후보 단일화를 할 수도 있지 않겠냐가 한 하나 둘 세 수쯤에는 깔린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지방선거에서 주요 시도 있잖아요.
네. 예.
그곳은 1대1 구도로 치러지지 않겠냐.
네.
그러니까 바른미래당하고 자유한국당이 후보 단일화를 했을 때 그럼 민주당은 가만히 있겠냐.
네.
세력을 모으려고 하지 않겠냐.
네.
여기 우리가 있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네. 정치 구단주의 마음을 <laughs> 정확히 읽고 있는 게 아닌가. 저도 비슷하게 읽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네.
그 댓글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요. 구정선님께서 최민희 전 의원님 너무너무 이뻐요. 이렇게 주셨고요. 김윤현님께서는 최민희 전 의원님, 진수희 전 장관님 똑똑해서 좋아요. <laughs> 두 분 똑똑해서 좋다 이런 댓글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장관님.
근데 저는 민주당에서는 아마 그런 식의 구도를 염두에 두면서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고 계시겠지만 이 바른미래당의 창당 과정이나 그 이전에 제 쪽에서 이야기한 바른정당 이 창당하고 그 이후에 지속된 진행된 그 과정을 보면 절대 한국당이랑 선거에서 연대를 한다든지 궁극적으로 무슨 하나가 된다든지 하는 일은 저는 절대 없을 거다. 뭐 절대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렇고요.
네. 네.
만약에 그게 가능할 거였으면 뭐하러 굳이 바른정당이 많은 의원들이 바른정당에 지금 끝까지 그 바른미래당까지 가셨던 분들이 한국당에 복당하지 않고 끝끝내 남아서 지키고 게다가 이제 가치를 공유한 국민의당의 일부 의원들이랑 합해서 정말 가치를 공유한 그다음에 적대적 공생관계가 아닌 뭔가 우리 정치를 바꾸어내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진 정당이기 때문에 만약에 바른미래당이 다음 이제 6월 지방선거만 걱정이 돼서 만든 정당이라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남아 계신. 예. 예. 네. 예.
그러나 그게 아니고 우리는 좀 더 길게 보고 한국 정치의 미래를 바라보고 만든 정당이기 때문에 지금 지방선거가 아무리 급하다고 해서 최소한 한국당하고 뭔가 연대라든지 후보 단일화라든지 그런 일을 하지는 않을 거다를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서 그 시청자들께 약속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바른미래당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자유한국당이 청산 대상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자유한국당은 저희가 생각하기에 그 참된 이 보수가 아니고 오히려 국민으로 하여금 아, 보수는 왜 저래 라고 하는 그 모델처럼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자유한국당은 문을 닫아주는 게 보수의 미래, 나아가서 한국 정치의 미래를 위해서 오히려 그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굳이 바른미래당이 지방선거에서 목표가 있다면 물론 후보는 전국적으로 다 낼 거고요.
네.
우리가 낸 후보들이 당선되는 걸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뛰겠지만 설사 당선이 안 되더라도 2등 정도는 해서 자유한국당을 좀 정말 왜소화하거나 궁극적으로 좀 이 문을 닫게 하는 그런 게 저희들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국당이랑 후보를 연대한다. 물론 한국당에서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라는 말을 제가 분명히.
근데 이 부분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건 박지원 대표 전 대표님 생각이고
예.
네.
민주당 내에서는 그 1대1 구도가 과연 민주당에 유리한가 등등 여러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통일된 입장은 없지만 지금까지는 민평당과 연대하겠다는 분들은 소수인 걸로 지금까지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보는 건 이제 흐름인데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인위적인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는 별로 바른미래당이 좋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네, 왜냐
그렇다고 해서 선거 결과가 좋아지면 모를까?
네.
좋아지지 않을 결과를 두고 뭐하러 연대?
합쳐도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합치면 더 안 좋아지죠. <laughs>
그거는 이후에 이제 보수 확보 경쟁.
보수 확보.
지금은 과거에 우리가 이합집산의 전공 정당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laughs> 진보와 중도를 놓고 이제 이합집산을 했다면 지금은 중도와 보수를 놓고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이 경쟁을 하는 구도인데, 이미 자유한국당은 14% 탄핵 반대 세력의 지지를 얻겠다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중도를 놓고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경쟁하는 것이거든요.
예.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인위적인 1대1을 만들려고 한다면 그건 좀 하수 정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제 선거에서 2등하겠다, 그 이후를 보시겠다는 거는 유권자에 의해서 보수의 적자, 중도 일부 플러스 보수의 적자가 누군지를 심판받겠다는 말씀이셔서 결국은 그렇게 가는 것이 정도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바른미래당이 최대한 갔을 때 이제 보수의 저는 적자의 흐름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이거는 민주당의 이해관계가 1대1이다. 이건 전 개인적으로 그거에 동의를 안 해요.
네.
네, 동의가 잘 안 돼요. 그 부분.
네.
근데 잠깐 말씀을 바로 잡을, 우리가 2등 하겠다는 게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고요.
그러면, 예.
1등 하는
후보를 낸 이상에는 당선시키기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할 텐데 당선이 안 되더라도 지역에 따라서 최소한 2등은 자유한국당은 누르겠다. 그럼 2등이라는 표현 좀 그런데
네.
네네.
자유한국당은 꺾어 가겠다는 게 그게 꼭 우리 바른미래당의 미래뿐만이 아니라 보수의 미래나 한국 정치의 미래를 위해서 저는 그게 바람직하다.
네.
저는 많은 유권자들이 그걸 원하고 있다라는 뭐 제 착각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지율 표를 보면 여전히 자유한국당이 좀 우위에 있고요.
예, 예. 네. 근데 그 여론조사가 여론조사 기관마다 조금 다르고 또 지역마다 좀 다르게 나타나는데 저희들이 신뢰하는 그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 결과는 그 TK 지역을 제외하고는 지금 바른미래당이 아직 바른미래당 창당, 공식적으로 창당 이후에 제대로 된 그 저희들이 그 쭉 참고하는 여론조사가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성급한 그 판단이긴 하겠으나 적어도 수도권이나 TK 지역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한국당보다는 조금 더 앞서가는 결과를 나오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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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네.
그리고 앞서가는 결과를 저희들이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게 지금 절박해요.
근데 이건 좀 어떻습니까?
예.
그 TK 지역을 뭐, 이를테면 보수의 성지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TK 지역은, 그러니까 사실은 그 이번 지방선거에서 지역주의, 그동안의 지역주의가 굉장히 팽배한 선거가 많았는데 딱 나뉘잖아요, 동서가. 근데 이번에는 그게 좀 균열될 조짐을 보인다. PK에서. 민주당이 상당히 선전하고 있다.
네, 네.
이제 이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지역주의를 허물려면 TK에서 좀 바른미래당이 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우리가 좀 확보를 해야죠. 예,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좀 농담,
예, 예. 수도권에서는 조금 괜찮을 수 있지만,
수도권에서는 꽤 선전을 할 거라고 저희가 기대 섞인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예.
대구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여론조사상 드러나지 않는, 여론조사에 응답하지 않는 20, 30, 40대 이 젊은 층에서는 대구에 가서 직접 듣는 이 민심들이 있잖아요.
아하.
현장에서 체감하는 민심들은 조사에 나타나는 것과는 상당히 다른 양상들을 저희는 읽고 있고요.
예. 네.
게다가 저희들 바른미래당이 이제 대구 지역을 지금 굉장히 집중해서 후보를 찾고 있는 노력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홍준표 대표가 그러셨거든요. 대구시장 그 당선 못 시키면 한국당 문 닫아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느 다른 지역보다 우리가 대구시장을 누르면 한국당 문 닫게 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서 거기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맞아요. 예. 네. 바른미래당의 이번 선거 전략이 한국당 문 닫게 하는 <laughs> 전략인 거 아닌가라는
네. <laughs>
그건 이제 보수의 본진을 놓고 경쟁을 하는 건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아직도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보수층은 뭐 있겠죠.
생각이 좀. 예. 예. 예.
그런데 보수가 그 핵심 지지층만 있는 게 아니고 한 30%가 있는데 지금 응답하는 분이 14%, 15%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취할 수 있는 전략이 되겠죠. 근데 아마도 바른미래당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제 확보할 수 있는 건 아마 기초의회에서의 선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렇죠.
그렇죠. 중선거구니까.
네, 예.
2인 선거구, 3인 선거구, 4인 선거구. 4인 선거구가 되면 바른미래당이 굉장히 약진하게 되죠. 그럼 이제 선거 구도가 뭐 우리는 흔히 경기도지사, 서울시장 뭐 이런 큰 광역시도 단위만 관심이 있는데 지방자치의 진짜 핵심 중에 핵심은 시의회 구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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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에 특히.
예, 예. 그러면 그런 이제 기초 단위에서 어느 정도 약진을 하면 이건 뭐가 되냐면 다음 총선의 발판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제가 보기에 이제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과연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이 기초의회에서 얼마나 프로테이지를 보수에서 나눠 갖느냐가 저희는 관심사예요.
예. 어떤